그 다음에 2번도 거짓이야. 실수일 때 얘가 실수를 가지면 f는 1도 실근을 가진다. 반대되는 얘 fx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이면 x제곱은 2분의 1이어서 실근을 갖지 지금 fx는 0은. 근데 fx는 1, 다시 말해 fx 마이너스 1은 0은 이게 뭐야 이거 얘가 돼서 허근을 갖지. 항상 실근 갖는 게 아니다. 라는 반대되는 예를 들어준 거야. 선생님이 이게 예를 들었는데 너도 나름의 예를 찾아보면 돼. 자꾸 그 찾는 연습을 해야 돼. 그 다음에 3번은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크거나 같은데 실근을 가져. 그럼 실수이다. 얘는 맞지? 3번은 이쪽에 있어요. 어떻게 맞냐? 이렇게 맞지? 아니, 3번도 거짓이지. 4번이 맞는 거겠지. 얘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는 계수가 다 뭐야? 허수지. 근데 판별식 D는 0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지. 그 다음에 1이라는 실근도 같지. 그래서 이걸 만족한다고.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fx가 0인 실근을 가져. 그런데 실수야? ABC 계수가? 아니지. 허수지, 허수. 계수 전부 다 허수잖아. 그래서 반례를 들었어. 3번도. 그래서 1, 2, 3번은 거짓이어서 반례를 든 거야. 4번은 이제 얘기를 해주면 D가 0이면 D가 0이니까 중근을 가져. 그치? 중근을 가져. D가 0이면 완전 제곱식이야. 완전 제곱식. fx는요. 그래서 중근을 갖는데 근데 fx 플러스 k는 여기는 x 대신에 x 플러스 k를 대입한 것 뿐이야. 그럼 얘도 완전 제곱식이지. 얘는 이거 중근 갖겠지? 이것도 보여준 거야. 중근 갖는 거를. 이렇게 되어 있다. 21번은 여기서부터 가보면 그 ABC는 정수고 절대값 ABC는 홀수야. 그래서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유리수근을 가지지 않음을 보이는 건데 x는 근의 공식에 쓰면 얘란 말이야. 2a분의 마이너스 b 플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ABC는 정수니까 2a도 정수고 마이너스 b도 정수야. 근데 유리수를 내면 얘가 유리수일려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유리수가 아니려면이지. 유리수 가지는 않으니까. 유리수가 아니려면 얘는 유리수분의 정수분의 정수니까 그냥 두면 유리수가 돼. 뭐가 태클을 걸어야 돼. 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c가 태클을 걸어야 돼. 얘가 뭐여야 돼? 무리수거나 허수여야 돼. 그치?
선생님.
왜?
근데 여기 앞에 써져 있는 거 뭐예요? 루트 앞에, 뺄마 앞에 써져 있는 거 맨 위에.
이거?
마이너스 B 아니에요?
마이너스 b.
아, 마이너스 B.
이거여야 돼. 그러면 여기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완전 제곱식이면 안 되는 거야. 그치? 완전 제곱식이면 유리수가 되어버려. 유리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돼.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놨는데 ABC는 정수니까. 근데 홀수래. 절대값 ABC가 홀수라는 얘기는 뭐야? 절대값 A도 뭐여야 되고 곱해서 홀수잖아, 세 개가. 얘도 홀수고 절대값 B도 홀수고 절대값 C도 홀수여야 되지. 응? 그래서 세 개를 다 홀수로 놓은 거야. 이렇게. 얘는 정수를. NML은 정수여야 되고 얘도 홀수, 얘도 홀수, 절대값 C도 홀수란 얘기지. 세 개 곱해서 홀수라는 얘기는. 그래서 얘를 홀수로 놨어, 지금 정수 놓고. 그래서 이제 b제곱 마이너스 4c를 계산해봤어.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계산해서 정리했더니 뭐가 됐니? 얘가 돼. 여기 b제곱 마이너스 4c를 계산했더니 나머지는 다 4로 묶이고 1이 돼. 여기 4의 배수, 4의 배수, 4의 배수, 4의 배수, 4의 배수, 4의 배수지? 그러니까 4로 다 묶이고 1이 나온다 이 말이야. 근데 얘가 k제곱이라고 하자. 얘도 이게 반대로 하는 거야. 어? 반대로 하는 거야. 유리수 가지면 얘를 유리수라고 생각하면 얘도 유리수지. 근데 그 중에서도 뭐가 돼? ABC가 정수잖아. 정수지, 결과가. 정수인데 어떤 정수여야 돼? 제곱수여야겠지, 제곱수. 0보다 큰, 더 정확히는. 0보다 크거나 같은 제곱수지. 0 포함해서. 얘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 제곱수를 뭐라고 해? 얘 나왔어. K로.
K로 놨어. 그래서 이렇게 놓은 거야. 근데 이게 얘도 뭐가 모순이 생기면 돼? 모순이 생기면 유리수가 아니니까 무리수가 되어서 안 되게 되겠지. 유리수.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 이 b제곱 마이너스 4ac는, b제곱 마이너스 4ac는 뭐가 될까? 자, 얘가 지금 무슨 수야? 얘 홀수 아니야? 홀수? 4 곱하면 짝수인데 거기다 1 더했으니까 홀수지. 근데 k제곱이 뭐니까? 홀수니까 k도 홀수지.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홀수야. 그럼 k도 홀수야겠지. 그래서 k를 2p 플러스 1로 놨어. 그래서 p는 정수. 그래놓고 k제곱을 구했더니 얘가 됐네. 그치? 그 4의 가로 안에가 얘인데 k제곱이 얘라며 원래. k제곱이 원래 얘라며. 얘 가로 안에가 얘지. 그럼 요 가로 안이랑 요 가로 안이랑 어떻게 해야 돼? 같아야겠지. 그래서 같게 나와봤어. 두 개를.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이 가로 안에가 여기 있는 거 4를 묶은 거야. 4로 1 빼고 4로 묶어냈더니 얘인데, 이렇게 이제 요것들을 비교해 봤더니 잘 봐. M제곱 플러스 m은 요 가로 안에서 m의 m 플러스 1이니까 무조건 짝수야. 되니? 연속된 두 개에서 곱하면 무조건 짝수지. 둘 중 적어도 하나는 짝수니까. 그 다음에 얘는 짝수야. 짝수하고 짝수도 하면 얘 짝수겠지. 이렇게까지. 거기서 짝수 뺐어. 그럼 짝수에서 짝수 빼니까 짝수지. 짝수 뺐어. 얘도 짝수지. 그럼 짝수에서 1 뺐잖아, 지금. 여기 가로 아니야, 가로 안에. 가로 안에 그럼 홀수지. 좌변이 홀수야. 짝수에서 1 빼서. 근데 얘는 p 곱하기 p 플러스 1이니까 무조건 짝수지. 말이 돼, 안 돼? 좌변 구변이 같을 수가 없어. 하나는 홀수가 하나는 짝수가 돼. 그래서 모순이 생겼어, 모순. 뭐야? 어떻게 했더니? 얘를 제곱수라고 했더니 모순이 생겨버린 거야. 그래서 뭐가 됐다? 거짓이 됐다. 뭐가? 제일 위에 유리수라고 놓은 것 자체가 거짓이 된 거야. 그러니까 얘가 유리수인 게 거짓이야. 얘가 제곱수가 안 돼. 무리수야, 무리수. 아, 루트 안에가 제곱수야. 아, 여기서 여기까지. 뭐가 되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제곱수가 되는 거야. 여기 달라. 네. 그래서 얘가 거짓이 되어서 제곱수가 될 수가 없어. 얘는 제곱수가 아니니까 얘는 뭐가 돼? 무리수야, 무리수. 그러니까 얘도 뭐 해야 돼? X도 무리수지. 유리수근을 가지지 않아. 유리수가 될 수가 없다라고 정리한 거야. 좀 어려워. 그치? 어려워.
21번까지 했고요. 아, 이거 너무 많은데. 아, 8단원까지만 최대한 일단 해봐야겠다. 아, 7단원까지 오늘 해야 돼. 에헤이. 다혜랑 지원이는 뭐 다 됐으면 혹시 제시 보고 있어 일단. 다음 18. 야, 뭐야 8단원 뭐 이렇게 많아? 어디 있어? 어우, 주는 너무 많으니까 패스. 저기 적은 거부터 해야겠다. 연준이 C8. 저번에 질문 안 했는데 이번엔 틀렸다고?
네?
아니, 아닌가?
이거 한적 없는데.
얘가 허근을 가지고 허근 알파라고 하자. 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에 p 플러스 1. 이거 했었는데 예전에.
했었어요? 언제요? 저 이거 첫 번째 본 거였어요.
기본 정석에서.
아, 근데 그건 잊어버릴 수 있죠.
허근이 대입하니까 성립해야겠지. 어쨌든 근이잖아. 허수의 근.
네.
알파는 허수야. 근데 p는 실수야. 헉? 알파 제곱이 뭐야? 2 p 플러스 1에 알파 플러스 4지.
네.
되니? 근데 세제곱이 실수래.
네, 알파 마이너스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세제곱이 실수래. 세제곱은 여기 제곱밖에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곱하면 되지. 얘가 뭐야? 실수. 이제 뭐 하면 돼? 복수 상등의 원리. 알파 제곱이 얘잖아.
네.
어?
네.
또 알파 제곱에.
아, 이걸요.
그럼 1차 되잖아.
그죠. 그렇네.
얘를 정리해서. 지금 1차 됐잖아. 그치?
이렇게 만들어. 얘가 뭐가 돼? 0. 왜? 알파는 허수니까. 허근이잖아. 그럼 P 나오네? 되었니?
잠깐만요. 3초만요. 20초. 네, 됐어요.
다음. 17? 17. 넣어도 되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됐어요.
17. 잘 구해야지. 17. X에 관한 방정식이 오직 한 쌍의 실근을 가질 조건과 그 실근을 구하라. 이거 왜 못해? X에 대해 오직 한 쌍의 실근을 가질 조건.
네.
한 쌍이야, 쌍. P는 실수고. 그치. 그러니까, 내림차순 정리할까? 아니, 요렇게 해도 가능하겠지. X의 제곱 마이너스 2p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qy 뭐가 있니? 플러스 2p 플러스 4q 마이너스 5는 0 되지.
오직 한 쌍이려면 이게 완전 제곱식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네.
그치. 뭐가 필요해? P제곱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제곱 마이너스 Q의 제곱. 그럼 뭐가 돼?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Q의 제곱, 응? 플러스 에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2P, PK는 실수인데 마이너스 Q의 제곱 플러스 4Q 마이너스 5 네? 얘가 0이지. 얘 한 쌍만 있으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둘 다 0이 돼야 되지. 얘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은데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둘이 더해서 0이 되려면 0 되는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x는 p, y는 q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얘 0이 돼야지.
아,
그러려면 얘가 0이 돼야겠지.
네.
마찬가지. P의 제곱 마이너스 2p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Q의 제곱 마이너스 4q 플러스 5는 0이잖아.
네. P1,
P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Q 마이너스 2의 제곱 아니야?
P1Q.
얘 0이잖아. P는 1, Q는 2, X는 1, Y는 2. 한 쌍의 실근을 가질 조건 뭐야? P는 1, Q는 2. 그치? 이게 조건이고 실근은 X는 1, Y는 2. 진영이 거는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 이게 이거예요? 이게 이거. 틀린 문제만. 먼저 보는 게 17년도 거래요. 다음 10.
다음 10 얼마냐? 16이구나. 16. <clears throat> X에 대한 두 방정식을 이것이 각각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질 때 x에 관한 2차 방정식 이것의 근을 판별하여라 라고 돼 있어. 얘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니까 얘와 얘의 판별식은 당연히 0보다 작을 거고 둘 다. 근데 얘의 판별식을 D3라고 한다면 D3가 얘가 어떻게 되는지 판단하는 건데, 얘는 보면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 8b하고 8q가 있는데 마이너스 얘를 두 개로 쪼개서 마이너스 4b 두 개랑 마이너스 4q 두 개로 쪼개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식에서 근데 얘가 중요한 게 요거예요. 여기서 여기 넘어가는 게 제일 중요해. 그게 제일 어렵거든요, 이 문제에서. 그래서 여기 넘어가는 게 제일 중요해. 얘가 얘로 바뀌고 얘가 얘로 바뀐 거야. 왜? 근데 는이 아니야, 는이. 크다지, 크다.
와,
마이너스 4b보다 마이너스 a가 더 크지. 마이너스 a 제곱이. 마이너스 4q보다 마이너스 p 제곱이 더 크지.
와,
얘보다 큰 거 두 개를 더 쓰니까 당연히 그 전식보다 더 커졌겠지.
네.
됐니?
와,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하면 얘 집어넣었잖아. 어떻게 돼? 얘가 완전 제곱식 되지.
어, 네. 먼저,
마이너스로 묶어서. 그러니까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데 얘는 0보다 작고 0보다 작지.
네,
그러니까 나왔잖아. 0보다 작은 거 두 개에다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더하면 0보다 당연히 작겠지.
네.
그치?
와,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데 D3는 그럼 얘보다 작아. 근데 얘는 0보다 작아. 그럼 D3도 당연히 0보다 작지.
네.
따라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겠네. 이 풀이야. 좀 어려워, 그치? 이거 넘어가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근데 여기가 좀 어려워. 정리해놔. 잘 정리해놔. 알겠지, 석하나? 철준 이거 다 했었나?
철준아, 니 그린다.
철준이 노니?
철준아, 니 그린다니까. 너 음소거 켜졌어.
이거 적고 있는데요.
그래. 야, 시간이 없어서 안 되겠다. 나머지는 이따가 혹시 되면 하고 안 되면 월요일 날 해야겠다. 한 10분 쉬었다가 시험 시작하세요. 알겠지? 7시 5분, 뭐 7시, 7시 5분 시작해서 8시까지 제출하시면 되겠어요. 8시까지 테스트 제출하시고 좀 쉬었다가 나갔다 제출해서 8시에 다시 들어와. 알겠지? 은호하고 진영이는 비디오하고 오디오하고 다 켜. 알겠지?